안녕하세요. 치과의사가 전해드리는 정확한 치과 정보, 치과튜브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중에서 어, 난 임플란트 하는데, 우리 부모님은 임플란트 하는데 뼈이식을 해야 된답니다. 걱정이에요. 어, 뼈이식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꼭 해야만 하나요? 이런 질문 많으세요. 임플란트를 경험해 보시려고 어, 상담 받아보신 분들은 이런 얘기를 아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뼈이식 얼마나 무서운 건가요? 많이 붙나요? 비용은 많이 드나요? 오늘은 뼈이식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임플란트는 일단 치아가 빠졌을 때 하게 되는 치료예요. 내 치아를 어쩔 수 없이 발치했을 때 하게 되는 치료입니다. 내 치아가 있는데 때우거나 씌우거나 걸어서 일을 하거나 이런 건 임플란트가 아닙니다. 임플란트는 치아가 완전히 뿌리까지 빠져버렸을 때 그 치아 뿌리가 있던 그 뼈에다가 나사를 박아서 이를 만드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좋죠. 타이어가 빠졌을 때 타이어를 교체하듯이, 기둥 뿌리가 하나 빠졌을 때 기둥을 새로 하나 박듯이 옆에 거 안 건드리고 새로 기둥을 심어서 이를 만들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방법이죠. 그런데 제가 임플란트 인공치아 뿌리를 어딘가 박아야 된다고 그랬죠. 우리 뼈에다가. 그런데 그 뼈가 이렇게 두툼하고 반듯하고 평평하게 이렇게 돼 있는 뼈는 없어요. 그런 뼈는 제가 한 번도 못 봤어요. 제가 만 개 이상 임플란트를 해봤는데 그런 뼈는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겉에서 봤을 때 괜찮아 보이는 뼈도 불규칙하고 홀쭉하고 밑, 밑에나 옆에가 푹 꺼져 있고 그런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나사, 나사 동그랗게 생겼겠죠. 단면이. 근데 그거를 심으려면 뼈가 아주 두툼해야 되는데 그 홀쭉한 부분에 부가적인 뼈 이식을 하면서 임플란트를 심어야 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뼈가 어느 정도 있어도 뼈가 이렇게 두툼하다면 아무 걱정 안 하겠지만 그쪽에서 보셨을 때 이렇게 얇다면 이렇게 두꺼워야지 임플란트 심을 수 있겠죠. 그래서 뼈를 겉에 덧대면서 임플란트를 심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아주 작은 뼈 이식이에요. 보험회사에서 치아보험 드셨을 때 보험회사에서 판단했을 때는 이것도 똑같은 뼈 이식입니다. 아주 간단한 뼈 이식에 속하죠. 이런 종류의 뼈 이식이 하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뼈 이식을 하는데 임플란트를 할 수 없대요. 뼈 자체가 없답니다. 이런 경우에 작은 부분이 아니죠.
아예 빈 공간, 아예 허공인 곳도 있어요. 그래서 그곳에 뼈를 이식해서 새로이 뼈를 만들어내서 임플란트를 하게 해야 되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원래 뼈가 아니던 공간이기 때문에 임플란트 불가능하던 곳에 뼈를 만들어서 임플란트를 심게 하는 거죠. 그래야지 나사와 같은 임플란트, 인공치아 뿌리를 심을 수 있으니까요. 이런 경우는 보통 한 개 치아가 아니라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치아를 넣을 만한 그런 큰 공간에 대단위의 뼈 이식을 하게 됩니다. 또 뼈 이식한다고 하니까 덩어리로 내 몸 어디에선가 뼈를 떼서 이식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실제로 예전엔 다 그렇게 했습니다. 무릎뼈 근처에서, 엉덩이 뼈 근처에서, 턱의 사랑니 뒤쪽이나 옆쪽에서, 지금도 특별한 경우에는 그 방법이 사용됩니다. 그러나 또 다른 곳에 수술을 해야 되는 부담이 있기 때문에 요즘 치과 임플란트에서는 가능하면 내 뼈를 또 떼지는 않고 허가받은 다른 종류의 수입된, 제작된 뼈를 씁니다. 그래서 별도의 수술은 필요하지 않다는 그런 얘기니까 특별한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우리 뼈는 치아가 빠지게 된 순간부터 점점점 줄어들어요. 위에 부분이 많이 줄어들고 아랫부분이 조금 더 적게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치아를 빠진, 빠지고 놔둔 지 오래 되실수록, 몇 년 이상 되실수록 뼈가 점점점 흡수돼서 얇아져요. 임플란트를 심기에 나빠집니다. 뼈 이식의 비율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염증, 치아를 빼게 되면 염증이 없어지는 한 달, 두 달, 세 달 이런 건 기다리는 게 정상이에요. 그러나 치과하고 상담을 하셔가지고 너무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지나시다 보면 뼈의 손실이 너무 커요. 그러니까 너무 오랜 시간 미루지 말고 뼈가 좋은 상태에서 임플란트를 하셔서 내 임플란트가 좀 더 결과가 좋게, 좀 더 튼튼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으시는 것도 매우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임플란트와 뼈 이식 반드시 동반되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치과 의사가 전해드리는 정확한 치과 정보, 치과 튜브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려요.